요즘 경제 뉴스 보면 좀 어떠세요? 머리 아프지 않으세요? 오늘은요, 이 모든 복잡한 이야기 속에 숨어 있는 아주 중요한 리듬, 바로 경제 사이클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아마 이 패턴을 알고 나면 경제 뉴스가 전혀 다르게 들리실 거예요. 뭐 인플레이션이다, 금리가 오른다, 주식시장은 무슨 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고 이런 뉴스들 막 쏟아지잖아요. 그래서 아, 내일 당장 내 돈은 어떻게 되는 거지? 하고 불안했던 적 다들 있으시죠. 그런데 사실 이 모든 게요, 그냥 마구잡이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하나의 커다란 흐름 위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? 그런데 진짜 신기한 건요. 경제학자들이 이 정신없는 혼돈 속에서 마치 우리 자연의 봄, 여름, 가을, 겨울처럼 아주 명확하게 반복되는 패턴을 찾아냈다는 겁니다. 그리고 바로 이 리듬을 이해하는 게 복잡한 경제의 속살을 들여다보는 가장 첫 번째 열쇠가 되는 거죠.
자, 그럼 첫 번째 파트, 패턴을 발견입니다. 경제학자들은 이 거대한 흐름에 이름을 붙였어요. 바로 경제 사이클, 우리말로는 경기순환이라고 하죠. 이게 그냥 어려운 경제 용어 하나 더 배우는 게 아니고요. 경제라는 이 복잡한 기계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알려주는 일종의 사용 설명서 같은 거예요.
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경제가 그냥 쭉 끝도 없이 성장하는 직선 그래프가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거대한 바다의 파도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위로 솟구치는 확장이 있으면 아래로 가라앉는 수축이 있죠. 이 두 가지 국면을 계속 오르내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좋을 때가 있으면 반드시 어려운 때도 오고요. 또 그 바닥을 탁 치고 나면 다시 올라갈 기회가 온다는 거죠. 자연의 섭리처럼요.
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 볼까요? 경제의 네 가지 얼굴입니다. 자, 그럼 이 거대한 경제의 파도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떨까요? 경제학자들은 이 사이클을 마치 사계절처럼 네 개의 뚜렷한 단계로 나눠서 설명합니다.
모든 건 말이죠. 경제가 바닥을 딱 찍고 서서히 살아나는 회복기에서 시작돼요. 아, 이제 좀 괜찮아지려나 하는 희망이 싹 트는 시기죠. 이 에너지가 모이고 모여서 기업들은 투자를 늘리고 사람들은 돈을 쓰기 시작하는 그야말로 확장기로 이어집니다. 하지만 파티가 영원할 순 없잖아요. 너무 뜨거워지면 과열 신호가 오면서 정점을 찍고 후퇴기로 접어들어요. 그리고 결국엔 좀 고통스럽지만 꼭 필요한 조정기간, 위축기를 맞이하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이 끝나면 맞습니다. 다시 회복기로 돌아가면서 이 사이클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.
자, 세 번째 파트입니다. 이 패턴이 왜 중요할까요? 아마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오케이, 경제에 뭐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있다는 건 알겠다 이거야. 근데 그래서 뭐 그게 당장 내 월급이랑 내 주식 계좌랑 도대체 무슨 상관인데? 라고요. 만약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바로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. 집중해 주세요.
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우리가 지금 이 사이클의 어느 계절에 있느냐에 따라서요, 취업문이 갑자기 넓어지기도 하고, 대출이자가 무섭게 오르기도 하고, 또 어떤 사람들은 주식시장에서 엄청난 기회를 잡기도 한다는 거죠. 이건 그냥 교과서에 나오는 이론이 아니라 우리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예요.
자, 경제의 여름이라고 할 수 있는 확장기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분위기가 어떨까요? 기업들은 막 사람을 더 뽑으려고 하고 우리 같은 소비자들은 자신감 있게 지갑을 열죠. 주식시장은요? 거의 뭐 축제 분위기입니다. 반면에 경제의 겨울, 즉 위축기가 오면 분위기가 180도 달라집니다. 기업들은 허리띠를 바짝 졸라매고 사람들은 씀씀이를 줄이기 시작해요. 시장 전체에 불안감이 가득하죠. 그러니까 우리가 돈에 대해서 내리는 모든 결정들이 이 두 계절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져야 한다는 뜻입니다.
벌써 마지막 파트네요. 당신의 경제 나침반입니다. 여기서 우리가 하려는 건요, 무슨 점쟁이처럼 미래를 딱 맞추려는 게 절대 아니에요. 그 대신에 경제 사이클이라는 아주 훌륭한 지도를 손에 딱 쥐고 이 불확실한 경제 바다를 어떻게 하면 좀 더 현명하게 항해할 수 있을까? 그 방법을 배우는 겁니다.
이 지도를 일단 갖고 나면요, 매일 쏟아지는 그 수많은 경제 뉴스들이 더 이상 그냥 시끄러운 소음으로만 들리지 않게 될 거예요. 아, 중앙은행이 지금 이 시점에 왜 금리를 올리는구나. 인플레이션 수치가 지금 왜 이렇게 중요하구나 하는 것들이 전부 다 연결돼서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. 마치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면서 큰 그림이 보이는 것처럼요. 아, 우리가 지금 사이클의 이 지점에 와 있구나 하고 딱 감이 오는 겁니다.
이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. 사이클의 단계를 아는 것은 미래를 예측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다음에 무엇이 올지에 대해 올바른 질문을 던지게 도와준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우리의 목표가 그래서 다음 달 주가 올라요, 내려요, 이걸 맞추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 대신에 지금 보니까 확장기 후반부 같은데 그럼 앞으로 어떤 위험을 조심해야 하고 또 어떤 기회를 노려봐야 할까?처럼 훨씬 더 똑똑하고 전략적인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질 수 있게 되는 것. 그게 바로 이 지식을 아는 진짜 힘이라는 거죠.
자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경제 사이클이라는 지도를 머릿속에 딱 펼쳐놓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한번 가만히 둘러보세요. 여러분이 보시기에 과연 현재 우리는 이 거대한 경제의 파도 위에서 정확히 어느 지점을 지나가고 있는 것 같으신가요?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